2025년 9월 4일 정경구 보물찾기 민속품 동서양화 미리 보기 영상입니다. 첫 번째 기물은 거북 일주반입니다. 문신의 조소상입니다. 서양화가 오경덕의 고목입니다. 서양화가 송용의 풍경입니다. 수당 김종국 신선도 두폭입니다. 강암 송성용 대나무입니다. 성당 김돈희 글씨 대련입니다. 남농 울림 삼방 산수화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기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 경매는 9월 4일 목요일 오후 4시 정경구 보물찾기에서 유튜브로 라이브로 방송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